이 시간에 이제 궁금한 사항들을 여기에 담아왔는데요. 우리 하나씩 좀 물어보고 원장님의 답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서울에서 자연치유가 가능한지를 묻는 질문이에요. 아무래도 도시에서 살다 보면 뭐 먹거리도 문제지만 공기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다 그런 곳에서 살고 계시죠. 네, 교통이 많이 다니고 그리고 공기가 좋지 않은 곳에 사실 텐데 과연 자연치유를 선택한 나에게 이곳이 도움이 될까 하는 궁금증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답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어, <laughs> 네. 어, 질문이 서울에서 자연치유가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사실 유튜브에도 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도시에서나 어, 제가 사는 곳에서도 자연치유가 될까요? 이런 그 질문이 많이 하세요. 근데 저로 가 있어 하면 같아요. 근데 그 사실 두 가지를 선택한다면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까? 첫 번째, 서울에 살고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게 나을까? 아니면 도시에 살고 그냥 뭐, 막 음식 아무거나 먹는 게 나을까? 뭐가 나을까요? 역으로? 네, 어떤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시골에 살면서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개고기 다 먹으면서 사는 게 나을까? 아니면 서울에 살면서 유기농 뭐 이렇게 먹는 게 나을까? 뭐 이런 질문이라면 당연히 서울이 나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어, 사실 서울의 공기나 서울의 리듬이나 패턴은 좋지 않습니다. 도시에 산다는 자체는 자연치유가 맞지 않아서 사실 진짜 암 말기나 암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도시를 떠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토피 치유를 위해서도 부모님은 자식을 위해서 이사를 하거든요. 네, 시골로 이사 가서 학교를 옮기고 심지어 회사도 옮기거든요. 근데 이 암은 생명과도 관련돼 있고 혹은 또 어떤 심각한 질병들은 사실 그때 아니면 고치고, 고치기 힘들거나 굉장히 바꾸기 힘든 상황들이 많은데 네, 당연히 시골로 이사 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즉 서울에서는 자연치유가 사실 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결국 다 이사 가셔야 되겠는데요.
간단한가요?
<laughs> 네, 네, 자연치유를 원한다면 가급적 시골이나 공기 좋은 곳에서 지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문제를 뽑아주시죠. 문제라기보다 질문. 네. <clears throat> 음, 혹시 중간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그때그때 질문을 해주세요. 어, 어, 되게 현실적인 <laughs> 질문이에요. 네. 견과류 얼마나 먹어도 되나요? 많이 먹으면 설사한다는데 설사도 안 하는데 적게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화분에 대해서도 화분도 설사 안 하면 많이 먹어도 되는지 <laughs> 네, 질문인데요. 답을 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견과류는 이제 지방이 대부분이고 단백질로 형성된 사실 어, 곡식 종류와 과일 종류의 그 비슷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견과류는 자체적으로 이제 지방이 많다 보니까 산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대부분 껍질이 단단하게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이 견과류를 많이 먹게 되면 과지방이 <coughs> 형성될 수가 있어요.
연기가 그쪽으로 가서.
네, 괜찮아요. 네. 근데 보통 이제 견과류를 우리가 쌀로 생각하거나 아니면 콩처럼 과하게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 그 지방이 과해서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사실 지방을 우리가 크게 나눌 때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으로 나눠서 포화지방을 좋지 않은 지방, 엘디엘을 높이는 지방, 불포화지방을 어, 좋아, 좋은 지방이라고 이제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지방을 먹을 때는 필수 지방산이 필요하다. 그래서 필수 지방산이 부족할 때에 일어나는 현상들 중에 하나가 몸이 건조해진다든지 <clears throat> 아니면 혀가 갈라진다든지 아니면 살이 많이 빠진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일정 어떠한 내 몸에 독이 많다면 아니면 살이 많이 쪄 있다면 견과류를 많이 먹게 되면 해로울 수도 있고요. 또 때로는 어, 이 좋은 질의 지방이라 하더라도 과하게 먹으면 암을 크게 만들 수도 있어요. 식물성 지방이라 하더라도 그 지방을 과하게 먹었을 때 우리 몸은 그것을 독으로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 아, 특히 견과 같은 경우는 저는 한 식사의 한 육분의 일에서 십분의 일 정도, 특히 환우분들은 한 십분의 일 정도를 드시기를 추천드리고, 곡식이에요. 십분의 일 정도면 사실 어, 많은 양도 아니고 적은 양도 아니에요. 보통 이제 한 수저 반 정도, 한 수저 정도, 이 정도 드시면 되는데, 이것도 이제 어, 림프암이라든지 아니면 생식기암이라든지 뭐 전립선암, 어, 유방암 이런 암 환우분들은 조금 덜 섭취하시기를 좀 권유드리고요. 그 다음에 암 말기나 간암, 췌장암 말기에서도 역시 조금 덜 섭취하시기를 이제 저희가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어쨌든 견과류 양은 지나친 것보다는 차라리 약간 부족한 게 나을 수도 있고요. 부족한 양은 올리브유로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뭐 너무 과하게 먹는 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분의 양도, 네, 화분의 양은 처음에는 굉장히 조금씩 먹어서 몸에서 그것을 흡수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화분 같은 경우는 단백, 단백질 그 부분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화분이 갖고 있는 단백질이 소고기나 아니면 닭고기나 다른 수많은 일반 우유나 계란보다도 훨씬 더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적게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화분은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드시다가 나중에는 한, 한 스푼까지는 괜찮은데, 화분을 과하게 먹으면 거의 대부분 설사를 하세요. 설사를 하게 되면 화분을 우리 몸에서 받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화분이 몸에서 거부가 되면 나중에 적은 양도 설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늘려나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벌써 안 하면 많이 먹어도 되는.
설사 안 한다고 해도 많이 먹으면 큰일 날 수 있죠. 나중에는 음, 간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어, 특히 이 그 영양의 밀도가 높을수록, 높을수록 과하게 먹으면 <clears throat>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밀도가 높은 것들을 주의할 점은 항상 한 번에 많이 먹는 거 피하셔야 돼요. 왜냐 한 번에 많이 먹으면 간이 담즙을 형성하거나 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네, 밀도 과다증을 피하시는 게 좋고요. 어, 많이 드시는 분은 하루에 여덟 수저까지 드시는 분을 봤어요. 근데 그게 밥숟가락으로. 뭐 그래서 그분은 뭐 여덟 숟가락 드시고 전립선 쪽에 어떤 비대증이나 전립선이 다 나았다라고 하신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 강의를 듣고 막 그냥 하루 종일 화분 퍼 드셨는데 한 갑자기 전화 오셨어요. 거기 가, 온다고 여기에 부산에서 오셨는데 이분이 본인 화분 다 먹고 나왔다고, 화분 두 병인가 먹고 그래가지고 정말 나았대요. 근데 뭐 그것 때문에 나았는지 믿어서 나았는지 <laughs> 물을 많이 드시지 않은지는 모르겠지만 과하게 드시면 안 된다는 거. 네, 그분은 맹신해서 많이 드셨긴 하지만 과하게 드셨을 때는 간이 백 퍼센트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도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